안녕하십니까. LA에서 활동하고 있는 정찬용 변호사입니다. 예, 지금 방금 화면에서 보셨던 이 사건, 한 가장이 부인과 자녀가 있는데 정신적으로 장애를 앓아야 하고 계속 치료를 받으면서 생활을 유지해 나가야 된다. 근데 이분은 일할 능력이 더 이상 없다. 이 충격은 굉장히 컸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이런 사건이 일어났을 때 캘리포니아에서는 법적으로 어떤 식으로 접근하게 될지 이 점에 대해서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이 캘리포니아에서도 Criminal Assault and Battery 또는 Aggravated Battery Causing Serious Bodily Injury 이런 charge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형사처벌을 받겠지만, 근데 지금 비디오에서 본 게 만약에 그대로 진짜 범죄하고 관계없이 말다툼 끝에 싸우게 된 거다. 이때는 aggravated battery라고 보더라도 한 4년 정도, 이 정도까지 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분이 만약에 주먹이 굉장히 세서 예전에도 많이 다쳤다거나 또는 이 사람이 이래서 뭐 죽인 적도 있다. 그래서 사실 죽을 수도 있는 걸 뻔히 알면서 했다 해서 살인 미수 이렇게 되지 않는 한은 이 자체로는 한 4년 정도까지 받게 되는 데서 멈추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 피해자가 일을 못 하시니까 이제는 앞으로 가정을 꾸려나가기 힘들어지셨으니까 실제로 금전적 피해 보상 이걸 받아야 되는데, 캘리포니아에서는 이 점을 민사 소송으로 별도로 진행하게 됩니다. 형사처벌과 다르게 예, 민사 소송으로 진행하게 될 때에는 손해배상을 크게 세 가지 방향에서 접근하게 됩니다. 첫째로는 금전적 손해배상, 또 하나는 비금전적 손해배상, 세 번째로는 징벌적 손해배상. 자, 금전적 손해배상은 피해자가 진짜 금전적으로 말 그대로 손해를 보게 되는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병원비가 많이 들으셨겠죠. 그래서 치료비, 앞으로도 또 더 받게 되는 치료비, 이런 걸 다 합치해서 이제 금전적 손해배상으로 보는 겁니다. 또 하나 측면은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일을 하고 계셨는데 일을 이제 못해서 계속 벌던 금액이 있는데 그걸 못 벌었다. 이것도 lost wages, 뭐 lost income 이렇게 해서 클레임이 가능하죠. 근데 문제는 앞으로도 더 일을 못한다. 그래서 lost future wages, loss of future income 이런 클레임도 또 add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다 합치게 되면 꽤 금액이 상당한 케이스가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에 더해서 비금전적 손해배상이라는 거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흔히 말씀을 많이 하시는 그 정신적 피해 보상, 예, 그 돈이 나간 건 아닌데 내가 고통을 받았다, 너무 아팠다, 또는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다. 이런 것들 약간 vague한 컨셉트이긴 하지만 이것을 다 포함해서 이제 배상을 정하게 됩니다. 근데 이 금전적, 비금전적 손해 이것이 얼마냐 이런 계산은 전문가 증인을 통해서 원고 피고 쪽에서 주장을 하면서 신청을 하겠지만 최종 결정은 배심원들이 한다 이거죠. 또 하나는 징벌적 손해배상인데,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는 것은 아까 말한 금전적, 비금전적 손해배상, 예를 들어서 뭐 100만 불, 100만 불 이렇게 하면 합쳐서 200만 불이잖아요. 이 200만 불의 3배까지 그러면 600만 불까지 추가로 시킨다 이거죠. 이 어떤 경우에 하느냐, 죄질이 안 좋다, 굉장히 악의적인 행동이었다, 이 사람은 굉장히 나쁜 사람 같다, 이런 식의 판단이 나올 경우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대기업에서 예를 들어서 굉장히 무책임하게 행동을 해서 소비자나 어떤 사람들이 죽었다. 그럼 이런 거는 특히나 가습기를 닦아내는 클리너, 이것 때문에 사건이 났었잖아요. 이런 게 대표적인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사건이 미국에서 일어났으면 굉장히 큰 케이스가 됐을 겁니다. 이거는 따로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제가 하겠지만, 누가 봐도 해로운 물질이었고 이 해로운 물질이라는 걸 알았거든요. 파는 사람들이, 이걸 만드는 사람들이. 정부에서 이 시스템이 부족해서 이거를 걸러내지 못한 게 문제였지만, 사실은 이걸 만들어서 파는 이 과정에서 또 팔면서 인체 무해라는 광고까지 했다. 이거는 굉장히 잘못된 거거든요. 굉장히 악의적이고 심하게 무책임한, 그 저번에 저희가 말씀드렸던 2급 살인에 준하는 그 정도 심한 잘못된 행동이거든요. 사실은 형사 사건으로도 충분히 발전시킬 수 있는 겁니다. 이거 관계된 책임자들 다 심하게 무책임하게 해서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했다. 이게 2급 살인이라고 저희가 얘기했잖아요. 그거에 더해서 손해배상 청구가 들어간다 이겁니다. 그럴 때에는 징벌적 손해배상 이 부분이 당연히 나오겠죠. 얼마나 죄질이 나쁜 행동이었느냐, 이게 하나고, 또 하나는 얼마나 심각한 피해를 입었느냐, 얼마나 죄질이 나빴느냐. 이때는 이 원고 측, 제가 이 가족 쪽 변호사 입장이랐다면 아마 이런 점을 더 주장을 했을 겁니다. 이 사람이 과거에 폭행 사건, 이런 연루된 이력을 찾아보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진짜 한 대만 때렸는데도 이런 식으로 많이 다친 사람이 꽤 사건이 여러 번 있었다. 오늘 처음이 아니다. 이럴 때에는 배심원들한테 굉장히 어필이 될 만한 요소거든요. 또 하나는 피해자가 쓰러졌는데 누가 봐도 기절을 했는데 빨리 병원에 데려가지 않았다. 이 점은 굉장히 잘못된 겁니다. 병원에 빨리 데려가서 조치를 했어야 되는데 경찰이 와서 물어보는데도 아, 이 사람이 그냥 술에 취해서 자는 겁니다. 이런 식이라면 이거는 배심원들이 안 좋게 볼 요소가 굉장히 있는 거거든요. 피해자 쪽 변호사 입장에서 이분을 불러다가 강제로 불러서 소환해서 증인 신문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 재판 중에. 형사 사건에서는 강제로 증언하게 만들 수 없지만 민사 사건에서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여기서 이제 재판하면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왜 병원으로 즉시 데려가지 않았느냐? 나는 이 사람이 술 취해서 자는 줄 알았다. 이런 대답이 나오면은 배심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 이 사람 안 되겠다. 이 사람 굉장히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나올 만한 얘기거든요. 사실은 딱히 좋은 핑계거리가 없습니다. 제가 생각을 해봤을 때 왜 병원에 바로 데려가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 계속 이어지는 질문. 경찰이 왔을 때 왜 술에 취해서 잔다고 얘기했습니까? 그때 아, 나는 그러면 그 내가 때려서 이렇다고 막 잡혀갈까봐 무서웠습니다. 이런 답이 나온다라는 자체가 배심원들 보기에 굉장히 안 좋은 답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최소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경찰이 왔다 간 후에도 결국은 병원에 바로 데려가지 않고 이 부인을 불러서 알아서 처리하시오, 이런 식으로 됐다라는 것도 굉장히 문제입니다. 그때 부인을 또 증인으로 불러다가 배심원들한테 계속 어필을 하는 거죠. 죄질이 나빴고 무책임했다라는 부분을 강하게 어필을 하는 거죠. 예, 가습기 사건도 저는 굉장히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처음에 만드는 과정, 언제 처음 알았느냐, 이 인체 유해하다는 이게 다 아마 내부적으로 분석한 자료나 이런 내부적으로 올라간 보고서에 다 나올 거거든요. 그런데도 광고를 인체 무해라고 광고를 했고, 또는 사람들이 다치고 아프고 죽고 하면서 신고나 컴플레인이 들어오기 시작했을 텐데 그때도 바로 즉시 판매를 중지하지 않았을 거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계속 계속 팔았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이 문제를 다퉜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제품의 문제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사람들이 피해자가 더 속출하거든요. 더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과정에 대해서도 이 관계자들을 불러다가, 그 직원들을 불러다가, 책임자들을 불러다가 변호사 입장에서 다 하나하나 따지면서 왜 바로바로 조치하지 않았느냐, 왜 인체 무해라고 했느냐, 왜 이걸 계속 만들고 제작하고 팔았느냐, 피해자들이 컴플레인이 들어오는데도 왜 이건 무해하다고 주장하면서 관계가 없다고 주장하면서 왜 계속해서 팔았느냐. 이때 그럴듯하게 설득이 될 만한 답이 나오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이 점이 바로 배심원들한테 강하게 어필이 가능한 겁니다. 또 하나 세 번째로는 상대방의 재력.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는 컨셉이 나온 이유는 사실 이렇습니다. 굉장히 큰 대기업입니다. 막 1,000억도 아니고 몇조 원 부자인데 이 사람한테 벌금 1억 이렇게 줘봐야 이 느낌도 안 옵니다. 그냥 하루 생활비가 1억 뭐 이런 사람한테 그냥 줘버리면 되죠. 그러면 이런 사람이 아, 이거는 내가 잘못했구나 라는 걸 뼈저리게 느낄 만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배상액은 얼마일까, 이런 것을 생각하기 시작한 게 징벌적 손해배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징벌적 손해배상 금액을 산정할 때에는 상대방의 재력을 봅니다. 어떤 식이냐면 총 재산, 총 부채, 이 차액, 이게 이제 순자산이 되겠죠. 이 순자산의 한도 내에서 3배까지 때릴 수 있는 겁니다. 3배라는 얘기는 아까 말한 금전적 손해, 비금전적 손해 이걸 합쳤을 때 뭐 100만 불, 100만 불 했으면 200만 불, 그러면 600만 불까지. 근데 600만 불 이상의 순자산이 있다면 이거에 대해서 추가를 시킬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가습기 하는 이 판매했던 이 대기업들, 징벌적 손해배상이 추가 가능하죠. 실제로 징벌적 손해배상이 관계된 재판을 할 때에는 2단계로 합니다. 제가 bifurcate 한다고 그러는데, 이 사람이 잘못을 했느냐, 그래서 금전, 비금전적 손해배상이 얼마이냐, 이 두 가지는 상대방 재력하고 상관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추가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100만 불, 100만 불, 실제로 100만 불이 없다 할지라도 200만 불의 판결이 나오는 거죠. 근데 징벌적 배상을 할 때에는 아, 이 사람이 악의적이었느냐, 죄질이 나빴느냐, 그래서 내가 우리는 징벌적 배상을 추가시켜야겠다, 이렇게 결정을 하면 다음번에는 재산에 관해서 이 사람 재산 순자산은 얼마나 되느냐라는 문제를 놓고 2단계 재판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금액을 보면서 이 안에서 징벌적 배상액 3배까지 이렇게 추가시킬 수 있다 이거죠. 예, 근데 아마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아, 그냥 주먹으로 한 대 쳤을 뿐인데 내가 뭐 그렇게 센 것도 아닌데 어떻게 치다 보니까 운 나빠서 이 사람이 굉장히 크게 다친 것일 뿐입니다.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크게 배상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장하거나 이런 식으로 얘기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특히나 가해자 쪽 변호사에서는 캘리포니아 판례에서는 이 eggshell skull이라는 컨셉을 얘기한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 eggshell skull이라는 거는 두개골이 이 계란 껍데기처럼 굉장히 약했다, 뭐 이런 식입니다. 그 판례에 의하면은 이렇게 작은 막대기 같은 걸로 머리 한 대 툭 쳤습니다. 사실은 뭐 때린 것도 아니에요. 그냥 툭 쳤어요. 싸우는 것도 아니고 이거 이렇게 툭 쳤는데 이분의 두개골이 선천적으로 또는 뭐 어떤 이유로 인해서 굉장히 약했던 겁니다. 해필이면. 그래서 뭐 두개골이 함몰이 되고 크게 다쳤어요. 이렇게 해서 아, 이거는 부당합니다. 내가 뭐 심하게 때린 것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내가 배상해야 됩니까? 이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다툰 케이스가 있었는데, 이때 이제 법원에서 결정은 이런 식입니다. 금액이 얼마나 큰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입었던 그 손해가 reasonably foreseeable type of damage였느냐. 때렸을 때 아프고 여기 머리를 쳤으면 머리가 아프고 머리가 다쳤겠죠. 이런 타입의 손해였겠느냐. 그래서 의학적인 치료를 위한 손해가 발생했을 거고 당연히. 그래서 뭐 일을 못하면 일을 못했을 거고 뭐 이런 foreseeable 타입한 typical한 종류의 손해였느냐라는 겁니다. 어떤 종류의 손해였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 손해가 심하게 보통 때보다 reasonably foreseeable 하지 않은 정도로 과한 금액이었느냐는 중요하지 않다 라는 게 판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에서도 뭐 그냥 주먹으로 한 대 쳤을 뿐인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이걸 제가 다 물어내야 됩니까? 이런 얘기는 통하지 않죠. 예, 그래서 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금전적, 비금전적, 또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는 것, 특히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는 게 이 사람의 행동을 책임감 있게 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때린 것도 문제지만 때리고 났는데 빨리 병원에 데려가지 않는다. 이런 부분이 굉장히 안 좋게 볼 수 있습니다. 불량 제품을 만들고 유해 물질을 만들지만 이걸 만드는 과정에서 굉장히 심하게 무책임했다. 그래서 가습기 클리너 이런 사건이 대표적인 건데 이런 징벌적 손해배상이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그 결정은 배심원들이 한다. 가습기 사건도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전문가 증인, 아마 의학계에서 나오셨겠죠. 그래가지고 아, 이게 유해하긴 한데 이것 때문에 암에 걸리고 이분들이 폐암에 걸리고 폐섬유화가 돼서 죽었는지는 사실 확신서지 않습니다. 뭐 이걸 가지고 막 복잡하게 우리 보통 사람은 알아둘 수 없는 어려운 얘기를 하면서 인과관계가 입증이 안 됐다, 뭐 이런 식으로 판단한다고 하는 거는 여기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기 미국에서도 사실은 그래서 막 몇 년씩 소송을 하고 하긴 하지만 이 판단은 이 판사 한 사람의 입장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배심원들이 한다는 거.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이 소송을 해도 뭐 필립 모리스 이런 큰 담배 회사, 뭐 어떤 듀퐁 같은 큰 대기업 이런 사람들하고 뭐 오래 걸릴지는 몰라도 싸워서 이겨서 큰 배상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징벌적 손해배상의 의미는 이렇다는 겁니다. 이렇게 큰 대기업들 돈이 많아서 뭐 1, 2억 줘봐야 느낌도 안 오는 이런 사람들한테는 정말 느낌이 오는 배상을 해야 된다. 이 자체가 취지거든요. 이 취지 하에서 내리기 때문에 금액이 뭐 이건 몇 백만 불이 아니라 몇 billion dollars에서 한국 돈으로 하면 몇 조 원 내 배상 청구도 가능하다. 이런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좀 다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케이스를 놓고 오늘 저희가 논의하는 취지는 뭐 캘리포니아 법은 완벽하고 한국 법은 문제가 많으니까 보고 배워라. 꼭 고쳐야 된다. 뭐 이렇게 받아들이시기보다는 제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이게 법이 많이 다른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근데 법이 다른 만큼 보통 사람들의 일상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사람 간의 관계, 사람들의 행동, 사람들의 삶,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되는 방식 굉장히 다른 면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볼 수도 있다. 그리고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하지 않겠느냐라는 차원에서 이제 앞으로 계속 시리즈로 한국의 어떤 법 관계된 기사들을 보게 됐을 때 아, 이거를 캘리포니아 같으면 이렇게 처리가 될 만한 것 같습니다 라는 식으로 한 분석을 계속 이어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